연세는 아직 잘 떠. 비싼 건 잘 떠. 넥슨이 그렇지 뭐. 어인 한번 보고 갑시다. 어인. 와, 축하드려요. 1억 4천. 3억 5천? 3억 8천. 아, 별로 안 남네. 아, 페북합니다. 유튜브, 아니, 페이북에서 열이형 검색해주세요. 얼마 안 남네. 대보도 괜찮죠. 뭐, 나쁘지 않아. 마일리지 좀 모질라네. 아깝다. 자, 갑니다. 자, 누가 계산해 주실 분. 자, 시청자 여러분, 계산해 주세요. 한 두세 명 계산해 주시고, 팔지 마시고, 토레스만 파시고, 계산 부탁드릴게요. 지금 4천 있습니다. 4천. 자, 5만원 현질했으니까, 제가 생각하는 평타는 2억 이상. 2억에서 2억 5천이 평타고, 3억 이상이면 상타인 것 같아요. 자, 계산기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 명이, 한 명이 계산한 게 아니라, 두 명, 세 명이 계산해야 정확해. 자, 갑니다. 파마한 거 맞아. 파마한 거 맞아요. 여자친구가 예쁘게 꾸며줬어. 자, 갈게요. 자, 4천부터 한 4천. 월배 BDT 괜찮아. 쓸만하더라고요. 조금 느려, 조금. 아, 이거 뭐야. 6천짜리구나. 죄송해요. 잘못 갔어. 이거는 빼주세요. <laughs> 갑니다. 자, 대박! 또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아씨! 5천이면 나쁘지 않다. 자, 2,500에서 1억 사이니까 5천이면 괜찮아요. 5천. 좋았어. 딴 거는 깔 거 없고. 자, 갈게요, 이제. 자, 5천 떴으니까 지금 9천입니다. 자, 계산 잘해주세요. 지금까지 9천. 네, 카톡 가능하고요. 자, 가자! 원샷! 아, L2. 질문은 이따 받을게요, 슈케르님. 자, 지금 9천, 9천, L2, 방금 L2 빼고. 자, 너무 안 뜨네. 아, 이거 1000도 안 뜨더라. 할 말을 잃었어, 할 말을 잃었어. 자, 우드게이트. 자, 카톡은 은지님이 주세요. 야, 이거 너무 심한데? 뭐 이렇게 안 떠? 아, 너무 심한데? 자, 이거 완전히 지금 확률 조정 엄청 됐네. 아, 너무 망인데? 자, 계속 갑니다.
자, 루니. 아, 그나마, 아, 승질나네. 자, 괜찮아, 아직 우리는. 자, 지를 거면 연세로 지르세요. 연세. 연세가 그래도 잘 떠. 아직까지 연세는 살아있어. 5만원짜리 진짜 뭐 없네. 그쵸? 요빙님 역시 전문가야. 현지인 전문가 요빙님. 아, 라모스. 카드 깔 맛이 안 난다. 맛이 안 나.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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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자, 디아라. 자, 라르소. 여기까지는 뭐 진짜 최하네. 시청자 거. 자, 주인분, 자, 최선을 다해볼게요. 자, 화이팅! 자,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자, 요빙님이 호날두 2개 떴어. 호날두 2개. 자, 갑니다. Are you ready? 잠깐만, 이거 하고. 원샷! 야, 뭐야, 이거. 자, 마무리 가기 전에 페이스북 한번 보고 갈게요. 하도 페이스북 하네. 아, 진짜. 뭐길래 도대체. 뭐야, 이거. 뭘 보라는 거야, 뭐를. 뭐라는 거야, 이거. 뭘 보라는 거야, 뭐를. 메시지 리퀘스트? 아, 몰라, 누군데, 이거. 자, <laughs> 자, 갑니다. 자, 제발, 대박아 떠라, 대박아. 자, 마무리! 야, 씨! 야, 5만원짜리 너무 심하다, 와. 5만원에서 지금 1억 1천 뜬 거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넥슨? 야, 이거 너무 심하다. 야, 너무 심하다. 야, 이렇게 최악은 1억 2천, 1억 2천 5만원 해가지고. 야, 너무 심하다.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잠깐만. 그 전에 얼마 떴는지 보자. 잠깐, 그 전에 5만원짜리 얼마 떴었냐 보자. 그 전에 5만원짜리 질렀으면, 잠깐만요, 찾아볼게요. 잠깐만요. 패키지 들었나?
아, 돈을 안 써놨네. 돈을 안 써놨어. 아, 이거 너무한데, 이거. 아까 5만원짜리 있었거든요? 이거 보자. 이거 아니구나. 아까 5만원짜리 있었는데, 이거 잠깐 볼게요. 자, 이번 거는, 자, 상점? 오케이. 아, 똑같은 거잖아. 이거 얼마 떴지? 아니, 노프 지켜. 잘 보시. 깜짝이야. 그냥 계속 오르고. 감사합니다. Thank you. 다 흘렸네요. 치킨. 아, 주인분이 마무리로 호날두 사달래. 네, 호날두 사러 사나 조정 떴거든요. 어저께부터 좀 확률 조정된 것 같아. 5만원이면 2억은 넘어야 되는데 1억 5,500밖에 못 떴어. 아, 1억 5,500? 아까 1억 5,500이래. 지금 얼마죠? 아까 1억 5,500이었는데 지금 1억 2천이라 그랬나? 아, 1억 1,600? 아, 비슷비슷하네. 아, 1억 2천? 큰 차이는 안 나네. 아, 지금 확실히 조정됐다. 확실히 조정됐어. 자, 5만원 패키지는 이제 망이네, 망. 진짜 안 좋네. 너무하네. <clears throat> 연세 패키지는 굉장히 잘 뜨는데, 연세 패키지. 좋은 거 많이 뜨는데. 마음이 아프다, 마음이 아파. 자, 일단, 이거 여기까지 녹화하고 유튜브 올려드릴게요, 주인분. 자, 주인분 누구시지? 아, 마음이 아파.